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날씨가 바람은 살랑살랑 불면서 봄바람은 봄바람이네요. 주말들 잘들 보내고 계시죠? 네, 오늘은 제가 창 세트를 또 구성을 해봤습니다. 예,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담아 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고요. 저는 항상 주문 주시면 사진은 항상 드리니까 사진 보시고 입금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찜해 놓으시고 혹시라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혹시라도 입금을 빨리 못 하실 때는 문자를 주세요. 제가 언제까지 넣어주겠다 그러면 그거 또 기다려 놨다가 보내드릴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쁜 아이들 1번서부터 20세트 제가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세요. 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 주시고요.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 아이 1번인데요. 1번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많이 들었어요. 소울엔 이렇게 큰 아이 들었죠? 요런 아이들은 이 소울엔 자체가 이렇게 자구가 잘 나와요. 이런 데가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서 이거는 꽃대가 아니고 자구 나오는 거니까 요런 아이들도 한번 키워보시면 멋있어요. 예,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빼꼼히 다 나오고 있고요. 소울엔이 이렇게 사이즈는 엄청 커요. 13cm 포트에 꽉 당겨져 있는 아이들이니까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예, 요런 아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는 오렌지 에보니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화사하니 예쁘죠. 라인 보세요. 이렇게 라인이 엄청 예뻐요. 사이즈도 요것도 13cm 포트에 꽉 차도록 넘치도록 당겨져 있는 아이고요. 요거는 퍼플 샴페인. 퍼플 샴페인은 지금은 아직 물이 덜 들었어요. 이게 한참 절정으로 물이 들을 때는 보랏빛이 나면서 너무 예쁘게 들거든요. 이런데 이제 퍼플 샴페인은 요 각을 보고 키우시는 거예요. 이렇게 잎장 사이에 이렇게 잎장에 이렇게 각이 딱딱 잡히면서 크는 아이들이니까 그렇게 키우시면 좋겠고요. 예, 요런 아이들 사이즈가 엄청 커요. 지금 15cm 화분에 영구회분에 꽉 차도록 당겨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런 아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 아이 네드쿠스, 예, 네드쿠스 이렇게 빨간 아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네드쿠스도 사이즈도 괜찮아요. 한 10cm 정도 나오거든요. 이렇게 보세요. 너무 예쁘죠? 예, 화사하니 예쁜 아이 하나 듣고요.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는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예요. 이런 아이들 지금 3두짜리 하나 넣고요. 이렇게 3두. 단아하니 참말로 예쁘죠? 예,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누돌프입니다. 누돌프가 엄청 묵었어요. 이 아이가 엄청 오랫동안 묵은 애기 때문에 파랗지 않죠? 아주 예쁩니다. 이거 손톱이가 이렇게 점 찍어 놓은 것처럼 콩콩콩콩 이렇게 빨간 빛이 돌면서 까맣단다. 이렇게 손톱이가 다 구부러졌어요. 예, 하나같이 이렇게 다 구부러졌죠? 이렇게 누돌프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한 8cm 정도 나오겠네요. 살루는 7.5분에 담겨져 있는데 4, 5cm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요 아이 지금 받으시거든 저면관사 한번 해 놓으셨다가 분갈이 하시면 돼요. 예, 지금 이거 살루는 정말로 요거 분갈이 해서 자구도 한번 내보시고 요 아이가 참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니까 한번 키워보세요. 살루. 예, 하나 이렇게 콩분 같은 데다 딱 심어 놓으셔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1번이 2개, 4개, 몇 개인가? 2개, 5, 6, 7개네요. 7종 5만원이고요. 예, 5만원입니다. 이 아이 이제 2번이고요. 2번 레드코스 이렇게 큰 아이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잎장이 아마 농장에서 물을 많이 먹었었나 봐요. 이렇게 잎장 자체가 이렇게 밑에 잎장 몇 개가 터졌어요. 근데 이거는 분갈이 하시면 이거는 어차피 떨어질 거고, 예, 이렇게 보시고 데려가세요. 예, 이렇게 예쁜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죠. 이것도 한 10cm 정도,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이 아이 메비나 하나 들어있어요. 4두짜리 얼큰이. 이것도 13cm 포트에 하나 들어있고요. 요 아이는 니얼레드. 예, 니얼레드 너무 화사하니 예쁘거든요. 요 아이 정말 물들여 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어이구야, 이거 하나가 상처가 났어요. 여기 상처 났네. 언제 났을까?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이거 바꿔 드릴게요. 바꿀 게 있을까? 모르겠다. 네, 니얼레드 3두짜리로 바꿔드렸어요. 이렇게 니얼레드 큰 아이. 이것도 지금 13cm 포트에 담겨져 있는데 사이즈도 커요. 예, 머리 두수는 3두짜리고, 예, 요거는 노마드 들어있습니다. 노마드도 이렇게 예쁘고 많이 묵었어요. 이 아이도 노마드도 자구가 잘 달려요. 이 아이도 노마드 하나 들어있고요. 이 아이 케빈 카이저 하나 들어있습니다. 케빈 카이저. 요거는 루돌프 들어있고요. 이렇게 TM 들어있어요. 요거 두 개는 그냥 서비스라고 생각하세요. 예, 요거 가격에 뭐 요런 거 5개의 가격이고 요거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해서 2번도 5만원 7종. 예, 세트 구성 오늘 너무 좋습니다. 3번 이렇게 드리고요. 예, 브레이브 이렇게 큰 아이 하나 들어있어요. 2두짜리. 이것도 지금 13cm 포트. 지금 여기 뒤에 이 큰 아이들은 다 13cm에서 15cm 화분이니까 그거 계산하셔서 보시면 돼요. 브레이브 이렇게 하나 있고요. 다크초코 이렇게 2두짜리 예쁜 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의 금기도 조금 살짝 있는 아이고요. 2두짜리. 예, 리얼레드 이렇게 머리두수 3두짜리 하나 들어가 있고요. 레드쿠스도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요거 퍼플 샴페인. 퍼플 샴페인은 15cm 화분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도 좋으니까 천천히 보세요. 예, 루돌프 묵은 아이. 루돌프도 아주 오랫동안 묵은 아이기 때문에 정말 예뻐요. 이게 루돌프가 이제 오랫동안 묵지 않으면 약간의 파란빛이 나요. 파란빛이 나는데 이 아이는 많이 묵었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이가 이런 색깔이 나는 거예요. 예, 이 아이 TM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3번도 7종에 5만원이고요. 이 아이 4번입니다. 4번. 레드쿠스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들어가 있죠. 깔끔하고 예쁘고, 이 아이도 지금 요 밑에 게 이렇게 예, 잎장이 터졌어요. 물을 너무 많이 얻어 먹어 가지고. 예. 레드쿠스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오렌지 에보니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오렌지 에보니. 요거는 리얼레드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가 3두짜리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아란타. 네, 아란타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가 머리 두수도 많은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핑크 요정. 진짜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정말 핑크핑크하죠. 예, 이렇게 똑같은 이름이라도 색깔들이 다 제각기고 다 틀려요. 근데 이렇게 제 눈에 예쁜 아이들만 골라왔으니까 이것도 정말 예쁘죠. 예, 핑크 요정 이름처럼 예쁘네요. 핑크 요정. 요 아이 핑크 다이아 제가 이렇게 하나 넣고요. 요거는 루돌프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4번도 5만원. 예, 5만원. 7종입니다. 7종. 자꾸 8개라고 그러네. 예, 요거는 이제 5번이고요. 요 아이 먼로 묵은 아이예요. 엄청 묵었어요. 이거 보세요. 색상이 너무 예쁘고 맑고, 예, 맑게 물들었죠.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들어있고요. 예, 오렌지 에보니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오렌지 에보니 리얼레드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좋아요. 이 아이 말간 하나 들어 있습니다. 말간도 2두짜리. 사이즈도 좋은 아이 말간도 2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요거 레드쿠스 깔끔하니 이쁘죠? 이 아이는 상처가 없어요. 정말로 예쁘네요. 예, 레드쿠스. 이 아이 살몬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살몬 이렇게 묵은 아이 엄청 묵었죠?
이 아이도, 예, 이 아이 살루 들어가 있고요. 살몬, 이 아이는 살몬, 이 아이는 살루. <laughs> 이름이 헷갈리죠? 예, 이렇게 살몬, 살루. 예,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7종, 예, 5번이에요. 5번 7종 이렇게 듣고요. 네, 이 아이는 6번입니다. 6번, 6번도 레드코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도 지금 잎장 밑이 몇 개, 두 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가 맨 밑에 잎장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분갈이해서 분갈이 하시면 이런 밑에 잎장들은 어차피 물러서 또 떨어지고 하엽져서 떨어져요. 그러니까 위에 것만 이렇게 보시고 데려가세요. 레드코스 소울연 하나 있고요. 소울엔도 요 소울엔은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서 자구 나와요. 너무 예쁘죠. 이것도 소울엔도 한 번은 키워볼 만 하답니다. 예, 소울엔 사이즈도 좋아요. 요거 13cm 포트에 꽉 찼고요. 요 아이도 핑크 요정. 예, 핑크 요정. 요거는 색상이 조금 살짝이 물이 덜 들었죠. 예, 건강하고 아주 좋습니다. 요 아이 다크호스, 다크초코 이렇게 3두짜리 들어가 있어요. 다크초코 이렇게 3두짜리. 예, 오렌지 에보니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 루돌프 들어가 있어요. 루돌프. 요 아이 독일 샴페인. 예, 독일 샴페인까지 해서 6번도 7종이죠. 7종에 5만원씩 드리는 거고요. 요 아이 7번입니다. 7번. 7번은 플로리디티 3두짜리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 말간. 이 말간 한번 보시겠어요? 정말 자구도 많이 바글바글 지금 나오고 있어요. 보세요. 요런데. 요런데, 요런데. 예. 이렇게 말간도 하나 들어있고요. 리얼레드 이렇게 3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오렌지 에보니 들어가 있습니다. 오렌지 에보니, 핑크 요정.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쁘죠? 예, 엄청 예뻐요. 똑같은 이름이라도 다 생김새가 다 틀립니다. 예, 이렇게 딱 가서 보면은, 농장 가서 보면은 눈에 확 띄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예, 핑크 요정도 이렇게 예쁜 아이, 루돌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바닐라비스까지 해서 7종에 5만원씩. 네, 7종 5만원씩 드리고요. 잠시만요. 이것 좀 밀어 놓고요. 조금만요. 8번, 이렇게 해서 8번, 이렇게 먼로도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 이거 지금 13cm 포트에 이렇게 꽉 차도록, 꽉 찼죠. 화분에 터질 정도로 이렇게 꽉 찼어요. 먼로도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 아이들 키워보시면 재밌어요. 먼로는 진짜 키우기도 쉽고 오랫동안 묵으면 진짜 예쁩니다. 이거 색깔이 오묘한 색이 나오면서 진짜 예뻐요. 제가 이거 매니아 때 처음 이렇게 키울 때 이거를 거의 한 반다이 정도는 키웠을 거예요. 먼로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이쪽으로 와가지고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 다 판매해서 없는데, 이 먼로가 진짜 저는 키우면 키울수록 예쁜 아이는 요런 아이들. 초보님들은 키우시기 진짜 좋습니다. 예, 먼로 이렇게 있고요. 소울앤도 이렇게 멋있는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쫙 나오고 있죠. 예, 자구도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고, 소울앤, 예, 노마드도 노마드인데 도라고 쓰셨네. 노마드. 예, 다시 써드릴게요. 노마드 이렇게 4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앙코르입니다. 앙코르. 앙코르도 이거 2두짜리 들어가 있는데 올 때 아마 오래전에 이렇게 상처가 났었던 것 같아요. 여기 가운데 이 잎장이. 이 아이는 아마도 분갈이 하시면 요런 것들은 분갈이 하실 때 그냥 놔두셔도 상관은 없어요. 일부러 뭐 이렇게 이 손톱 자체를 탁탁탁탁 이렇게 자로 쳐가지고 키우시는 분들도 제가 봤거든요. 근데 일부러는 그럴 필요 없으시고, 요 아이가 하나가 이렇게 상처가 났으니 보시고 주문 주세요. 예, 앙코르 이렇게 2두짜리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도 핑크 요정, 핑크 요정 정말 예쁘죠. 진짜 이런 아이 보고서 안 데려오면 진짜 나 좀 데려가 달라고 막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농장에 가면 너무 예뻐요. 진짜로 색상 자체가, 색감 자체가 너무 화려하고 예뻐서 너무 예쁘죠. 생김새도 예쁜데다가 이름까지도 이쁘고 생김새가 너무 예뻐요. 핑크 요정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루돌프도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바닐라비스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7종. 예, 그냥 요렇게 위에 큰 아이들 5개만 보시고 요거 2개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세요. 예, 이렇게 8번 5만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9번이고요. 9번도 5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오래전에 묵은 아이라서 엄청 화려하고 예쁘죠. 예, 도테랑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소울앤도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소울앤도 이렇게 자구들이, 소울앤 자체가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나 봐요. 이렇게 엄청 많이 나왔죠. 예, 많이 지금 바글바글하니 옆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 아이 다크초코, 다크초코 마지막에 이제 누구 집으로 갈란지 팔려가고 있어요. 제가 <laughs> 너무 예쁘고 깨끗하고 예뻐서 빼놨었는데 오늘 넣습니다. 예, 다크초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홍비입니다. 홍비. 홍비도 이쁘죠. 홍비. 홍비는 딸랑 하나 있어서 제가 이렇게 넣고요. 예, 케빈 카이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케빈 카이저는 여기 상처 좀 있고요. 여기도 좀 있어요. 예, 여기 좀 있고 하니까 그거 알고 데려가세요. 케빈 카이저는 아시죠? 가격대가 그전에는 많이 케빈이라고 그러면 알아주는, 카이저는 케빈께 최고 알아주는 다육이랍니다. 예, 케빈 카이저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몽블랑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 플로리디티 이렇게 하나 넣었어요, 제가. 예, 이렇게 해서 9번도 누구 집 갈란지 참 좋다. 예, 9번, 예, 5만원이고요. <clears throat> 예, 이 아이 10번입니다. 10번. 10번도 레드쿠스 이렇게 큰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 앙코르 들어가 있어요. 앙코르 2두짜리 하나 있고요. 요거는 리얼레드까지, 리얼레드도 4두짜리 들어가 있네요. 요거는 이제 물이 들면 정말 리얼레드는 한번 키워보세요. 다들 키워보셨겠지만 리얼레드는 정말 화려해요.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정말 화려합니다. 예, 브레이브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도 케빈 카이저 하나 넣었어요. 이렇게 케빈 카이저, 루돌프, 예, 독일 샴페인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10번도 7종이죠. 7종에 5만원씩 나가는 거고요. 예, 11번입니다. 11번 브레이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2두짜리. 예, 브레이브도 이렇게 목대이씩 키워놓으면 예뻐요. 이렇게, 예, 목대이씩 키우세요. 브레이브 땅바닥에 딱 붙은 아이들만 보셨죠? 이렇게 목대가 있습니다. 목대이씩 키우면 아주 예쁜 아이들이고요. 플로리디티 4두짜리 들어가 있어요. 플로리디티는 살짝이 큰 화분에 심으세요. 얘들이 자구도 잘 달고 잘 커요. 예, 전에 제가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 지금 어느 집에 가서 잘 크고 있을 거예요. 그 아이도 처음에 딱 맞게 심었는데 완전히 커가지고 엄청 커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은 살짝이 내가 예쁘게 하려고 작은 화분에 심으시면 금방 또 분갈이 하시기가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여유 있게, 예, 키우세요. 플로리디티 하나 있고요. 핑크 요정. 핑크 요정 얘도 이쁘죠. 엄청 예쁩니다. 이 아이.
환엽스러운 게 정말 예쁘네요. 이 아이 퍼플 샴페인 이렇게 큰 아이 하나 넣었어요. 이거 15cm 화분에 꽉 차도록 들어가 있거든요. 예, 15cm 화분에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캐롤라이나, 예, 캐롤라이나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지금 15cm 화분에 꽉 차도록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 루돌프 묵은 아이라서 정말 예쁘죠. 요 손톱 보세요. 다 꼬부라져 가지고 안으로 다 꼬부라졌어요. 예, 요거 TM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11번도 7종에 5만원씩 드리는 거고요. 12번입니다. 12번. 요 아이 먼누죠. 먼누 보세요. 정말 예쁘죠. 예, 먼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소울앤도 들어가 있고요. 소울앤. 이런데 자구 다 나와서 정말 예쁘게 키워보세요. 요런 아이들 사이에서 이렇게 사이에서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 키워보시면은 삥삥 둘러서 다 자구 나오면 정말 멋있어요. 예, 이렇게 소울앤도 들어가 있고 브레이브 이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브레이브, 이 아이는 브레이브보다는 황홀한 연꽃에 조금 가까워요. 이 아이 하나가 조금 살짝이 틀리긴 한데 이름표는 제가 브레이브로 썼어요. 예, 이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 루돌프 들어가 있죠. 루돌프 살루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퍼플 샴페인 들어가 있습니다. 퍼플 샴페인 요거 꽃대가 잘라봅시다요. 예, 이렇게. 예. 퍼플 샴페인 15cm 화분에 꽉 차도록 14cm, 15cm 정도 나와요. 이 아이도, 이 아이 네두쿠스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두쿠스 밑에 잎장은 물 많이 먹어서 배가 고팠었나 봐요. 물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갈라진 지가 오래됐어요. 오래오래. 예. 뭐 금방 분갈이 못 하시는 분들은 금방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분갈이 하시려면 빨리빨리 하세요. 5월 안에. 예, 5월 안에 하세요. 지금 제가 보내드리는 거는 다 이렇게 해서 화분채 보내드릴 거니까 꼭, 흙이 필요치 않으신 분들은, 화분이 필요치 않으신 분들은, 꼭 말씀하세요. 털어서 보내드릴게요. 예, 12번도 7종에 5만원이고요. 13번 핑크 요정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핑크 요정 예쁜 아이 들어가 있고요. 세리 들어가 있어요. 세리는 여기가 아마 오면서 이게 오래전에 아마 상처 났는 걸 제가 몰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딱 잘려졌나 봐요. 예, 여기 한 개가 이러니까 꼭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렇게 세리 2두짜리 하나 있고요. 브레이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플로리디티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퍼플 샴페인 들어가 있습니다. 퍼플 샴페인. 이 아이는 루돌프 살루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13번도 5만원.
예, 7종에 5만원이고요. 이 아이 14번이에요. 14번 좀 빨리 나갈게요. 블랙 다이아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 다이아 아주 멋있죠. 예, 사이즈도 좋아요. 13cm 포트에 꽉 찼고요. 소렌 들어가 있고요. 소렌. 예, 소렌은 자구가 아주 많이 달립니다. 여기 보세요. 이런데 여기 엄청 많이 나왔어요. 브레이브 들어가 있고요. 플로리디티 들어가 있고요. 콜리 들어가 있어요. 콜리도 여기가 아마 겨울에 추울 때 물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여기 물방이 좀 있으니까 이거는 뭐 병도 아니고 그러니까 알고 데려가서 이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나중 되면은 또 흐려지면서 없어져요. 여기도 많이 없어졌어요. 이거 속의 잎장은 엄청 예쁘게 나오죠. 예, 콜리 하나 들어가 있고요. 루돌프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뒀습니다. TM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14번도 7종 5만원이고요. 이 아이 15번입니다. 15번 리얼레드 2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엄청 화려하니 이쁘죠. 화면상으로 정말 예쁘게 나오고 실물도 진짜 이뻐요. 실물도. 예, 레드쿠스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 플로리디티 있고요. 핑크 요정이 2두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노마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루돌프 하나 있고 살루 들어가 있고요. 예, 오늘 다 구성 너무 좋습니다. 빨리 들어오셔야 데려가실 수 있어요. 15번 5만원이고요. 네, 16번입니다. 16번 플로리디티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소울앤 들어가 있고요. 소울앤 브레이브 이렇게 해서 3두짜리 제가 넣어드렸고요. 이 아이는 캐롤라이너, 이거 캐롤라이나입니다. 밑에 잎장들이 이렇게 상처가 좀 있어요. 예, 밑에 잎장은 요거는 이제 분갈이 하시면 제가 하엽 진다고 말씀드렸죠. 위에 것들은 너무 예쁩니다. 한번 보세요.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 15cm 화분에 이렇게 꽉 차도록 당겨져 있고요. 이 아이 퍼플 샴페인 들어가 있습니다. 큰 아이 들어가 있어요. 엄청 커요. 이것도 15cm 화분에 꽉 찼죠. 넘쳤습니다. 몽블랑 예쁜 아이 하나 넣고요. 이 아이 루돌프 이렇게 묵은 아이 하나 넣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해서 이것도 16번도 7종에 5만원이고요. 17번 카시오 적금 큰 아이 넣었어요. 제가 이거 지금 15cm 화분에 꽉 차도록 넘치도록 당겨져 있죠. 엄청 화려하니 예쁩니다. 이거 보세요. 예. 이 아이 이쁜 아이 하나 제가 넣고요. 퍼플 샴페인 들어가 있고요. 요건 리얼레드. 리얼레드 사이즈 좋은 아이 넣고 머리 수수도 많아요. 이것도 플로리디티도 하나 넣고요. 루돌프 하나 들어가 있고 몽블랑 하나 넣고요. 이 아이 캐롤라이나 이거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 이쁘죠? 예. 이 아이는 똑같은 캐롤라이나라도 이렇게 손톱이가 새까매요. 새까만 아이들 하나 넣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17번도 7종에 5만원씩입니다.
18번은 이제 17번까지는 제가 창 세트를 했고 18번은 제가 국민이 세트를 해드렸으니까 창 세트에도 국민이가 몇 개씩은 들어가 있을 거예요. 한두 개는 들어가 있는데 이제 18번은 제가 18번서부터 20번은 국민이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것도 찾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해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세요. 18번도 5만원이고요. 오팔리나 하나 들어가 있죠. 이 아이 블루엘프. 블루엘프는 물들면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는 자연군생이에요. 자연군생. 이 아이 패러독스. 패러독스 이렇게 하나 넣고요. 이 아이는 바닐라비스. 예, 버클리. 꽃피면 꽃향기가 너무 예쁘죠? 예, 좋아요. 꽃향기가 예쁜 게 아니라 꽃향기가 좋습니다. 버클리는. 요거 한 개만 놔두셔도 진짜 베란다가 향기가 너무 좋을 거예요. 너우 금 2두짜리 넣고요. 머니메이커. 이렇게 머니메이커까지. 이 아이 살몬. 살몬 이렇게 여기가 하나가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가 잎장 끝이 겨울에 얼었었던 것 같아요. 예, 이거 살몬 하나 있고요. 모건뷰티 이 아이는 내년에 꽃 보세요. 내년에 이대로 놔두셨다가 내년에 꽃 보시면 돼요. 호베이 금까지 해서 3개, 4개, 5, 6, 7, 8, 9, 10개, 10종이에요. 10종. 10종에 10개가 5만원. 예, 19번 오팔리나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똑같은 것도 겹치는 게 있으실 거예요. 예, 블루엘프 이렇게 자연군생 이렇게 하나 듣고요. 이 아이는 패러독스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도 버클리 들어가 있고요. 호베이금, 너우금. 예, 이 아이는 아르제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샬몬 들어가 있습니다. 샬몬 묵은둥이 하나 듣고요. 모건뷰티, 이 아이는 바닐라 미스까지 해서 이 아이도 19번 10개 5만원이고요. 이 아이 20번입니다. 예, 마지막 오팔리나, 예, 이 아이는 블루엘프, 예, 이 아이 벤바디스 5개짜리, 예, 5두짜리 하나 듣고요. 요거는 모건뷰티 내년에 꽃 보세요. 예, 호베이 금 들어가 있고요. 너우 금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 바닐라 피스 샬몬 하나 들어가 있고요. 버클리 이렇게 예쁜 아이 판매하던 아이 듣고요. 녹규란이 들어가 있습니다. 녹규란까지 해서 이것도 20번에 5만원 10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1번서부터 20세트 제가 준비해서 국민이하고 창세트 준비해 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